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팔 일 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사 장 말씀입니다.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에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할 것이라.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라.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내가 영원한 백성을 세운 이후에 나처럼 외치며 알리며 나에게 설명할 자가 누구냐. 읽거든 될 일과 장차 올 일을 그들에게 알릴지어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하노라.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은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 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철공은 철로 연장을 만들고 숯불로 일하며 망치를 가지고 그것을 만들며 그의 힘센 팔로 그 일을 하나 배가 고프면 기운이 없고 물을 마시지 아니하면 피로하니라. 목공은 줄을 늘여 재고 붓으로 긋고 대패로 밀고 곡선자로 그어 사람의 아름다움을 따라 사람의 모양을 만들어 집에 두게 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백향목을 베며 디르사나무와 상수리나무를 취하며 숲의 나무들 가운데에서 자기를 위하여 한 나무를 정하며 나무를 심고 비를 맞고 자라게도 하느니라. 이 나무는 사람이 땔감을 삼는 것이거늘 그가 그것을 가지고 자기 몸을 덮게도 하고 불을 피워 떡을 굽기도 하고 신상을 만들어 경배하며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리기도 하는구나. 그 중에 절반은 불에 사르고 그 중 절반으로는 고기를 구워 먹고 배불리며 또 몸을 덮게 하여 이르기를 아하, 따뜻하다. 내가 불을 보았구나 하면서 그 나머지로 신상 곧 자기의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에게 기도하여 이르기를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하는도다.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함은 그들의 눈이 가려서 보지 못하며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함이니라. 마음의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으므로 내가 그것의 절반을 불사르고 또한 그 숯불 위에서 떡도 굽고 고기도 구워 먹었거늘 내가 어찌 그 나머지로 가증한 물건을 만들겠으며 내가 어찌 그 나무 토막 앞에 굴복하리요 말하지 아니하니. 그는 재를 먹고 허탄한 마음에 미혹되어 자기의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며 나의 오른손에 거짓 것이 있지 아니하냐 하지도 못하느니라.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셨으니 하늘아 노래할지어다. 땅의 깊은 곳들아 높이 부를지어다. 산들아 숲과 그 가운데의 모든 나무들아 소리내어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속하셨으니 이스라엘 중에 자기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임이로다. 내 구속자여 모태에서 너를 지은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홀로 하늘을 폈으며 나와 함께한 자 없이 땅을 펼쳤고 헛된 말을 하는 자들의 징표를 폐하며 점치는 자들을 미치게 하며 지혜로운 자들을 물리쳐 그들의 지식을 어리석게 하며 그의 종의 말을 세워주며 그의 사자들의 계획을 성취하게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거기에 사람이 살리라 하며 유다 성읍들에 대하여는 중건될 것이라. 내가 그 황폐한 곳들을 복구시키리라 하며 깊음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마르라. 내가 네 강물을 마르게 하리라 하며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아멘. 오늘 이사야 사십사 장 말씀을 통해서 미래를 위해 오늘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다가올 날들에 알 수 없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듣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한다 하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미래를 위해서 오늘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은 첫째로 내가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는 말씀입니다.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다시 보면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의 미래를 향한 선포가 택하신 백성의 마음에 두려움, 그 두려움이 생기게 될 것을 아셨습니다. 때문에 택하신 백성에게 부르셨던 이름을 다시 부르시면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리고 친히 내가 보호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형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난 야곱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선택받았다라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또 민족의 이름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났음을 또한 깨닫게 하시고 있습니다. 불의한 세상 속에서 여수룬이라는 이름으로 부르시면서 의롭고 경건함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앞에 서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야 할 백성인 것을 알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래도록 고통 속에서도 언약을 지키신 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너희는 환난 속에서도 어려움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말 것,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기도 제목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 또는 우리의 민족 위에, 세상 위에 다가올 미래가 어떠하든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나를 잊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함은 그들의 눈이 가려서 보지 못하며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함이니라. 택하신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서 이방인들의 악한 행동, 그것을 따르는 모습을 미리 알리시는 것은 하나님을 잊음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는 그 이유가 눈이 가리워지고 마음이 어두워진 것이라고 어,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것은 태초로부터 타락한 인생들의 동일한 행태이기도 합니다. 이 행태 때문에 하나님께서 매를 드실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그런 그들의 행동인 것을 그들에게 미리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때문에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필요할 때 땔감으로 쓰는 나무를 가공해서 우상으로 섬기는 사람들의 그 무지함, 그 무지함을 미리 알리시면서 오늘 깨달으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의 그 당시의 무지함이 오늘날 우리에게 오늘의 만족과 물질적인 평안을 구하는 무지한 것과 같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미래를 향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잊지 말고 살아가라 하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를 돌아봅니다. 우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잊는 것이 힘든 환경이나 만족스러운 환경 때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환경 속에서도 절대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내가 행하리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셨으니 하늘아 노래할지어다. 땅의 깊은 곳들아 높이 부를지어다. 산들아 숲과 그 가운데의 모든 나무들아 소리내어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속하셨으니 이스라엘 중에 자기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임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백성에게 이 일을 기억하라 이렇게 이십일 절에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우상을 만들고 숭배한 그 일을 기억하라는 말씀을 먼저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너를 지으신, 너를 잊지 않고 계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돌아오라는 것은 아시는 것처럼 회개하라, 돌이키라는 말씀입니다. 끊어진 관계의 원인, 그 원인인 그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죄를 안개같이 없어지게 하시겠다. 십팔 절 말씀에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지으신 백성을 끝까지 잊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시겠다라고 하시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셨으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 선언하고 계십니다. 모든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때에 하나님의 회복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의 구원을 주관하시고 완전한 회복을 행하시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찌하든지 내가 행하리라, 하나님의 그 말씀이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가 죄 가운데 있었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실 회복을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것, 그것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이제 이 말씀을 정리하며 오늘의 묵상으로 삼아보면 우리의 노력으로 완성되는 것은 세상적인 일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노력하면 된다고 세상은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죄의 용서와 회복은 전적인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은혜로 얻어지는 결과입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 두려워하지 말고 그 하나님 잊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때까지 그 행하심을 기다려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태어나게 된 우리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적인 은혜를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에 대한 미래를 위해서 오늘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음성 들을 때마다 세상 바라보지 아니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고 잊지 말고 하나님 행하신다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뜻 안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